사. 내 안의 나, 생각하는 존재. 멘탈계. 멘탈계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고하는 의식의 영역이다. 정신이 뇌를 통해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계의 영물질에 얽매이지 않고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세계다. 이 세계는 실제 인간의 세계다. 인간이라는 말은 생각하다라는 뜻의 산스크리트어 맨의 뿌리를 두고 있어서 인간은 결국 생각하는 존재라는 의미가 된다. 이런 이름을 갖게 된 것은 인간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바로 지성이기 때문이다. 영어에서 정신이라는 단어는 지적의식 그 자체 외에도 그 의식이 진동을 통해 신체적 뇌에 미치는 영향을 뜻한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그 지적의식을 하나의 실체, 즉 생각이 말이 아닌 영상의 형태를 띠면서 생명이 진동으로 나타나는 존재로 간주하기로 한다. 이 개별적 존재는 마나스, 즉 사고자이고 물질의 옷을 입은 자기이며 멘탈계의 상위 영역의 조건 안에서 활동한다. 또한 뇌와 신경계의 진동을 일으킴으로써 물질계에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낸다. 생명의 떨림이 전해오면 이 진동은 공감 어린 진동을 통해 응답하지만 진동을 이루는 질료가 조악하기 때문에 진동의 일부만을 아주 불완전하게 복제할 수 있을 뿐이다. 과학을 통해 아주 다양한 에테르 진동의 존재, 즉 태양광 스펙트럼이 밝혀졌지만 정해진 한계 내에서만 진동하기 때문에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그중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 물질적 사고장치, 즉 뇌와 신경계도 이와 마찬가지로 사고자가 그만의 세계 속에서 만들어내는 매우 다양한 멘탈 진동 중 일부만을 사고할 수 있다. 가장 수용력이 높은 뇌는 우리가 위대한 지력이라 부르는 수준까지 반응한다. 예외적으로 수용력이 높은 뇌는 우리가 천재라고 부르는 수준까지 반응한다. 예외적으로 수용력이 낮은 뇌는 우리가 백치라고 부르는 수준까지만 반응한다. 하지만 모든 존재가 자신의 뇌로 수백만의 사고 파장을 보내지만 질료의 밀도 때문에 뇌는 반응하지 못한다. 그리고 소위 정신력은 뇌의 민감도와 비례한다. 그렇지만 사고자를 알아보기 전에 멘탈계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좋겠다.
멘탈계는 아스트랄계 다음에 위치하며 이 둘은 질료의 차이로만 구분된다. 아스트랄계가 물질계와 구분되는 방식과 마찬가지다. 사실 멘탈계와 아스트랄계를 비교하다 보면 아스트랄계와 물질계를 비교할 때 했던 이야기들을 반복하는 느낌이 든다. 멘탈계의 생명은 아스트랄계보다 활동적이고 그 형태는 더 유연하다. 멘탈계의 영물질은 아스트랄계의 어떤 물질보다도 더 활기차고 미세하다. 아스트랄 물질의 궁극의 원자는 아스트랄계를 둘러싼 세계에 비해 아주 조악한 멘탈 물질의 집합체를 수없이 많이 가지고 있다. 따라서 아스트랄 원자가 분해되면 조악한 멘탈 물질이 무리를 지어 방출된다. 이런 상황에서 멘탈계의 생명 힘은 활동성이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이 생명 힘에 의해 움직이는 무리는 훨씬 줄어든다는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멘탈계도 일곱이라는 수를 기반으로 한다. 멘탈 물질은 쉬지 않고 끝없이 움직이면서 생명의 떨림이 전해져 올 때마다 형태를 바꾸고 매번 달라지는 움직임에 주저없이 몸을 맡긴다. 소위 정신진료 때문에 아스트랄 영물질은 서투르고 무거우며 윤기가 없어 보인다. 물론 물질계의 영물질과 비교하면 우아한 빛을 발하기는 하지만 말이다. 비유를 통해 설명하면 우리의 고향이기도 한 이 초자연적 영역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다. 비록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한 채 타지에 몸이 묶여 외부인의 시선으로 그 영역을 볼 수밖에 없지만 말이다. 하위 두 영역에서와 마찬가지로 멘탈계의 영물질의 소부류도 일곱 개다. 그리고 역시 이 소부류도 복잡한 정도는 다르지만 수없이 많은 조합으로 이루어져 멘탈계의 고체, 액체, 기체, 에테르체가 탄생한다. 정신진료 중 가장 많은 형태가 고체라고 하면 아주 부적절하게 느껴진다. 하지만 다른 멘탈 진료와 비교할 때 고체가 많이 모여있고 물질의 상태를 기반으로 설명하는 단어 외에는 다른 단어가 없으므로 더 좋은 단어가 생기기 전까지는 고체라고 부르기로 하자.